안녕하세요, 홀더님들 반갑습니다. 오늘 저희 라그랑주 영상 클릭해 주신 분들 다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자, 우리 라그랑주 제가 여러분들에게 미리 좀 안내를 드렸던 것처럼 자, 위쪽을 향해서 열심히 뚫고 올라가 주고 있죠. 자, 전고점이었던 부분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 여러분들 위쪽을 향해서 게다가 가능성이 좀 활짝 열려져 있기 때문에 지금 물려 계신 분들 본전 이상으로 좋은 성적 좀 걷어가실 수 있도록 제가 안내를 지금부터 좀 드릴 텐데요. 자, 우리 라그랑주는 여러분들 위쪽을 향해서 일단 올라가고 있는 이유를 먼저 좀 알아주셔야 되겠죠. 라그랑주 재단이 락업 해제 일정을 좀 발표를 해줬죠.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맞춰서 지금 세력들 본인들 차익 실현하기 위해서 열심히 위쪽으로 끌고 올라가 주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 아시는 것처럼 끝이 없는 상승은 없죠. 분명한 건 세력들 목적을 가지고 목표가를 가지고 움직여주고 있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어디가 끝인지를 알고 같이 움직여 주셔야 됩니다. 그래야 그 전에 안전하게 어깨 부근에서 탈출을 해 주실 수가 있겠죠. 저희가 고점에 물리는 이유를 항상 좀 생각을 해 보시게 된다면, 자, 이날도 많이 물리셨죠. 자, 그 이유는 세력들이요, 마치 더 위를 올라갈 것처럼 위쪽을 향해서 더 쏴줄 것처럼 연기를 하죠. 올라갈 때는 커뮤니티나 뭐 뉴스나 트위터에서 마구마구 우리 들어오게 만듭니다. 일부러 좀 쇼를 하는 거죠. 자, 그런데 나갈 때는 굉장히 조용하게 나가요. 왜냐면은 우리가 계속 위쪽으로 더 올라갈 거라는 희망을 갖고 남아 있어줘야 그때 본인들 차익 실현하고 조용히 빠져나올 수 있기 때문이죠. 자, 그러다 보니까 사실 어떻게 타점을 잡고 움직여줘야 될지 홀더님들 너무나 많이 좀 이제 고민을 하고 계실 텐데요. 자, 그거는 여러분들이 그냥 감으로 하시는 게 아니라 정확하게 좀 예측을 해 주셔야 됩니다. 재단에서 락업 해제 발표를 하면서 락업 해제 날짜와 함께 얼마큼 물량을 해제할 건지 발표를 다 해놨죠. 제가 그 문서를 여기 3페이지 안에 좀 넣어놨고요. 락업 해제 날짜, 물량, 그리고 홀더 구성까지 다 발표를 해놨습니다. 여기에 여러분들 지갑 이동 흐름이나 아니면 유통 진행 상황이나 여러 가지 종합적으로 판단해야 할 요소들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거래량도 물론 봐야 되고요. 자, 여러분들 근데 이런 요소를 다 종합적으로 안다라고 해도 해석을 하시기가 또 너무나 어려우신 거죠. 그래서 제가 이렇게 일정에 관해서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려도 좋은 타점 잡기가 너무 어렵다라고 많이 얘기를 해주셔서요. 제가 이번에 대응 전략 그냥 싹 다 전달 좀 해드릴 겁니다. 모든 요소 다 고려해서 여기 4페이지 안에 타점을 잡아놔 드렸고요. 여러분들께서 지금 라그랑주 관련해서 정보가 좀 필요하다, 타점 혼자 잡기 어렵다 하실 분들은요, 위쪽에 연락처 하나 오픈해 뒀으니까요. 걱정하지 마시고 이쪽으로 숫자 1번 라그랑주라고만 그냥 보내주세요. 자, 그러면 제 유튜브 영상 보시고 연락 주셨구나 제가 알 수가 있기 때문에 확인하는 대로 제가 빠르게 좀 답장을 전달을 드릴 겁니다. 한 가지 확실한 건 여러분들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 라그랑주 세력들 지금 열심히 올라가 주고 있죠. 자, 그런데 이러다가 언제 꼬꾸라질지 모릅니다. 그걸 모르기 때문에 여러분들 고점에 항상 덜컥덜컥 물려버리시는 건데요. 이번에는 그런 불상사 생기지 않고 자, 이번 기회 통해서 좋은 성적만 가져가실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가능하면 정보부터 빠르게 좀 챙겨놔 주시고요. 저희 이번에 세력한테 속지 않고 세력보다 먼저 좀 움직여 주실 겁니다.
참고로 현재 모바일로 시청 중이신 우리 홀더님이시라면 제가 댓글에 여러분들 보시면 모바일 시청용 간편 문자 링크라고 해서 링크 하나를 좀 생성을 해뒀어요. 클릭만 해주시면 다음과 같은 창으로 연동이 되고요. 여기에 원하시는 종목이 있으시면 종목명만 남겨주신 뒤에 전송 버튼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PC로 보고 계시는 분들이라면 위쪽에 있는 연락처로 연락을 주시면 되니까요. 여러분들 편하신 방법 이용해서 가능한 빠르게 컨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잠시만 제가 운영하고 있는 소통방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할 텐데요. 현재 제가 여러분들 많은 분들과 함께 소통방에서 즐겁게 대화를 좀 하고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들 놓치시지 말라고 아침 저녁으로 해서 열심히 브리핑을 좀 해드리고 있고요. 아무래도 이런 내용을 알고 시작하시느냐 모르시느냐 차이가 굉장히 크실 거예요. 게다가 매매할 때도 여러분들 놓치지 말아야 될 내용들, 주요한 내용들 제가 계속해서 꼼꼼하게 체크를 해드리고 있고, 여러 곳에서 여러분들 뉴스를 일일이 찾아보시지 않아도 될 수 있을 정도로 뉴스, 주요 뉴스도 제가 계속해서 날라드리고 있습니다. 이런 시황을 얼마나 잘 알고 있느냐도 여러분들 앞으로 운영하실 때 굉장히 큰 도움이 되실 테니까요. 자, 이런 거 놓치시지 말고 저희와 함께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게다가 가장 중요한 거, 일일이 연락을 안 주시더라도 저희 소통방에서는 제가 어떤 식으로 여러분들 진입하시고 탈출하셔야 되는지, 손절은 또 어떻게 하셔야 되는지 이런 타점을 여기서 바로바로 안내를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어떻게 보시면 가장 빠르고 정확하게 소식을 접할 수 있는 창구가 되겠죠. 게다가 여러분들 저희가 굉장히 좋은 분위기 속에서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있고요. 현재 저희 2,000명 넘는 분들, 3,000명 가까이 되시는 분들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저희 소통방 같은 경우는 소개를 받고 들어와 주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이 계신 만큼 분위기가 굉장히 화기애애합니다. 이런 즐거운 분위기 속에서 함께해 주신다면 여러분들도 충분히 좋은 성적 갖고 나가실 수가 있으니까요. 이제 여지껏 여러분들 혼자서 고군분투 해주셨다면 앞으로는 저희와 함께 즐거운 곳에서 즐거운 성적 함께 내보시는 거 제가 적극적으로 추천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본론으로 좀 돌아와서요. 여러분들 우리가 자꾸 물리는 이유를 생각해 보시면 사실 그게 정보 부족 때문은 아니에요. 왜냐하면 뉴스 다들 똑같이 많이 챙겨 보시죠. 어떤 분들 코인 마켓 캘린더도 보시고 뭐 트위터에 나오는 루머까지도 다 확인을 하시는데요. 진짜 문제는 그 정보를 어떻게 해석을 하시고 활용을 하실지 모른다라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 오늘 밤에 개발자 지갑에서 대량 물량이 바이낸스로 이동을 했다라고 하면 던질 준비일 수도 있겠지만 또 다른 경우도 생각해 주셔야 돼요. 여러 거래소로 분할을 해서 매집을 분산하는 시그널일 수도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상황에서 중요한 건 바로 표면적인 뉴스가 아니라 그 움직임의 의도를 좀 해석을 해 주시는 거예요. 그 판단을 단순 감으로 때리면 절대 안 되겠죠. 차트 흐름이나 거래량 구조, 지갑 이동의 패턴 함께 보시면서 그걸 종합적으로 좀 정리를 해 주셔야 되는데 그걸 정리해 주는 사람이 바로 저 미라클 코인이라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하나만 또 말씀을 드리자면 지갑에서 물량이 옮겨졌는데 이전에 급등했던 시점과 정확히 같은 패턴이라면요. 저는 그걸 딱 포착해서 여러분들에게 지금 이 구간에서 준비가 시작될 겁니다 라는 전략을 드릴 수가 있다라는 거죠.
게다가 여러분들 이런 정보는요, 영상을 찍고 있는 지금 이 순간에도 변하고 있습니다. 지갑은 여러분들 굉장히 빠른 단위로 움직이는데 차트는 그렇게 빠르게 반영 못하죠. 뉴스는 더 늦습니다. 그러니까 뉴스 보고 움직이는 것도 늦는다라고 계속 강조를 드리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런 타점을 영상이 아니라 소통방이나 문자로 밖에 빠르게 보내드릴 수가 없다라는 거죠. 그 타이밍이 지나가면 정말로 아무 의미가 없어집니다. 이번 주에 지갑 이동 감지된 종목 리스트 벌써 다 나갔어요. 제가 특정 코인을 계속 지켜봤는데 개발자 지갑이 3일 연속 이상 이동을 반복을 했고요. 자, 이걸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렸고 그 결과 저희 단기 성과를 만족스럽게 내고 좀 나와줬습니다. 그런데 이런 타이밍 뉴스에 정말로 절대 안 나오죠. 지갑을 추적하는 사람만 볼 수 있는 영역이라는 겁니다. 다음 주에 이 리스트를 받고 싶으신 분들 지금이라도 영상 상단에 제가 띄워놓은 이쪽으로 기적이라고, 미라클의 한국어 의미인 기적이라고 적어서 연락을 주시면 제가 지갑 이동 감지된 종목 리스트 여러분들에게 가장 빠르게 전달을 드릴 겁니다. 내일 영상을 기다리시면 여러분들 또 늦게 되는 겁니다. 제가 드리는 건 단순한 정보 전달이 아니라는 걸 좀 기억을 해 주셔야 돼요. 이동이 감지됐을 때 어디서 사셔야 되고 또 어디서 이탈하셔야 되는지 그걸 여러분들에게 정확한 숫자, 타점으로 드리는 실전 전략입니다. 자, 그럼 저는 어떤 근거를 가지고 어떻게 준비를 해서 여러분들에게 자신 있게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느냐. 제가 매일매일 준비를 하는 건요, 지갑 이동 분석 당연하고요. 락업 해제 일정과 합병 일정도 정리를 합니다. DApp 출시 전에 매집 포인트 당연히 보고 시장 상황과 심리까지도 다 파악을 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거 딱 요약해서 여러분들에게 한 줄 전략으로 이렇게 텍스트로 숫자로 보내드릴 겁니다. 여러분들 예측은 이 분석만으로 안 된다라는 거 아시죠? 게다가 진짜 정보는요, 그러니까 움직이는 손을 보는 사람만이 알 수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진짜 정보를 받으셔야 된다라는 걸 좀 기억을 해 주셔야 되면서 제가 드리는 건 단순 정보가 아니고 전략이라는 것도 좀 기억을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영상 여기서 보신 걸로 끝내지 마시고요. 소통방에 들어오시거나 이쪽으로 연락을 주셔서 좋은 정보를 빠르게 받아가시라는 게 제가 여러분들에게 꼭 말씀을 드리고 싶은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이상 저는 여러분들에게 기적을 만들어 드릴 미라클 코인이었습니다.